이게 아직도 두 개나 남았다고.
으아.
자, 달려. 피 대가리 씌워.
꿀?
이 정도로 가자 그냥. 귀찮다. 끝까지 가면 내려이. 눌러야 되냐 이거?
플러스 뭐야? 눌러야 될 것 같은데 이건? 뭐야?
속도가.
어? 띠발? 뭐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아 돌아가야 되네.
아, 가, 얘들아, 가.
왼쪽으로 와.
아, 씨.
떨어져도 괜찮네 이거 지금.
이속 빨라지는데?
아!
안 되네.
여기서 좀 안 되네.
이거 어떻게? 아, 반대쪽에 문이 있었구나. 가져오는 거네. 1번님, 1번님. 빨리 오세요, 1번님.
<laughs> 뭐 이발. 이거 일부러 저러는 거야?
뭐야, 저거, 씨.
일부러 그렇게 했냐고.
<laughs>
이걸 누르고 우리 부스트를 받아. 점프를 해. 너무 앞으로 가지마, 너무 앞으로 가지마.
아니, 너무 계속 가면 안 돼. 가면 레이저 찍힌다.
야야야.
오, 나이스. 그냥 넘어왔네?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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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1번 뛰어. 이렇게 가는 거 맞아?
아, 이거 맞냐? 오케이.
아, 가, 일단 가, 일단.
아 조심.
천천히. 조심, 조심.
일단 다 와야 돼. 위에부터 가, 위에부터 가.
했다, 했다. 이거 조심해라. 너무, 너무 앞으로 간다.
조심. 열쇠부터, 열쇠부터, 열쇠부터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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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더블 연타, 더블 연타.
야, 5번 개새끼야.
띠발 등신아.
개새끼. 미친놈인가. 아니, 다 깼는데 갑자기 꼬라박는. 너 미친놈인가 봐.
놈이야. 내려와, 내려와.
이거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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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아, 병신, 나 점프를 못하고 진짜.
띠발.
필수만 눌렀어, 씨.
어우, 씨.
저 새쪽이도 어떡하면 좋지?
난 씨발 잘못한 거 이거지.
어우.
아, 새쪽이.
난 왜 씨발 난 잘못한 게 없었어.
빨리 올라와, 빨리.
핑쪽이 새쪽이 진짜.
난 잘못한 게 없어요.
미치겠네, 새끼. 새끼 미치겠네.
와.
뭘 좋아, 이 새끼야.
뭘 좋아?
이히, 앞으로 가야지. 아가리에도 다시 해봐, 이러고 있.
너가 씨발 아까 안 나와가지고 안 죽었으면 깼잖아.
그냥 바로
아니, 깬 건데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?
에? 에?
야, 5번 가. 4번 천천히 와, 천천히. 이거 조심해라.
W 이거 6번부터 6번부터 6번부터. 5번 5번 개새. 1번 뭐해?
너가 열쇠야지.
타타타타타 열었어 열었어. 천천히 가 천천히. 아 깼다 씨.
제발 해방.